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나니입니다. 저 지금 소백산 일박 이일 등산하고 바로 여기 캠핑장에 초대받아가지고 왔어요. 여기는 이제 북한산 자락에 있는 데인데 장박하기 되게 좋은 데라고 해가지고 지금 씻질 않아가지고 <laughs> 일단 샤워장은 깨끗한데 제가 지금 너무 초췌해서 일단 씻겠습니다. 짠! 씻고 나왔어요. 이때까지 제가 갔던 캠핑장 중에서 진짜 뜨거운 물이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완전 원래 그냥 씻고 오려고 했는데 늦을까봐 등산 하산하자마자 바로 왔거든요. 근데 완전 따뜻하게 잘 씻었어요. 어차피 이제 아침이 돼야지 캠핑장을 한번 둘러보긴 할 건데, 저 원래 오늘 이제 초대받고 아무것도 준비 안 해왔거든요. 그냥 맨-, 몸만 오라고 해가지고 일단 왔는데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캠핑장에 마련된 쉘터인데 선착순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나 안에 되게 따뜻해요. 난로도 있고. 지금 등산 갔다가 밥도 안 먹고 와서 배고픔. 와, 장난 아니다, 소리.
오랜만에.
음.
와, 그럴싸하잖아.
계피만두 한번 먹어봐.
와, 그럴싸하다.
감사합니다. 이게 뭐예요?
야, 맛있겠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잘했다고. 좋은 사람하고 잘했어.
음.
하나 들어봐. 어제 등산 갔다 와가지고 피곤해서 이제 먼저 자려고 합니다. 장박지라서 이렇게 다 세팅이 돼 있어요. 손님용으로. 그래서 저는 오늘 장비를 하나도 안 가져왔는데 편하게 잘 것 같아요. 이게 전기장판까지 켜 있어가지고 엄청 따뜻하고 포근해요. 저는 이제 잘게요. 오늘은 피곤하니까 내일 그리고 캠핑장 한번 들러볼게요. 내일 아침에 봐요.
짠! 안녕하세요. 드디어 이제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 여기 어제 저녁에 왔을 때 몰랐는데 그 계곡이랑 되게 가깝게 있고, 어제 제가 이제 소백산에서 일박 이일 하고 와서 저녁에 이제 여기 와서 이제 씻었는데 일단 뜨거운 물이 엄청 펑펑 나오고 서울에서 제일 가까운 캠핑장이라고 해도 무방할 만큼 엄청 가깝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제가 한번 캠핑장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뭐 제가 캠핑을 하러 온다기보다 장박지에 이제 초대받아서 왔기 때문에 여기 보니까 다 지금 장박하시는 분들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둘러볼게요. 여기 보시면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네요. 어, 여기도 지금 텐트가 있어가지고 네. 여기 텐트가 한 동, 두 동, 지금 한 동, 두 동 옆에까지 있거든요. 바로 앞에 계곡이 있고. 어, 아까는 몰랐는데 저쪽까지도 다 텐트가 있네요. 여기도 텐트가 다 있어. 그러니까 이쪽이 계곡변인데 여기도 다 텐트를 칠 수 있게 돼 있는데 여기 지금 다 장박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리고 어제 저희가 이제 놀았던 곳인데 여기 캠핑장에 설치돼 있는 곳이거든요. 선착순으로 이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웬만한 건 다 있는데 이렇게 어제, 어제 처참한 치우지 않았네요. 여기 저기 난로 있고, 난로. 난로는 근데 개인 거예요, 개인 거. 그리고 이 옆으로 바로 어제 이제 제가 초대받아서 잤던 텐트예요. 네. 여기가 캠핑장이 넓지는 않은데 보시면 이렇게 다 장박하시는 분들, 여기도 장박하시는 분들 있고, 저는 장박지 텐트들은 제대로 처음 보는데 안에 진짜 없는 거 없이 다 갖춰 놓으셨네요. 이렇게 안쪽까지도 구석구석 있네요.